<laughs> 자, 이제 또 이제 질문 주신 걸 한번 이제 보게 됩니다. 인플레이션에, 인플레이션 관련해갖고 책을, 이 책을 읽어본 것 같습니다. 옛날에. 근데 좀 기억이 안 납니다. 본 것 같은데 너무 오래돼갖고 기억은 잘 안 나고. 그래서 이제 여기 문구에 나와 있는 거에 대해서 제 의견을 주시, 한번 드려보는 걸로 이제 내용을 한번 대체해 보려고 합니다. 어, 문장이 좀 어, 무섭게 써 있어가지고 저도 이제 어떻게 이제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제 동영상을 찍고 나면은 어쩌면 이게 이제 저자분한테 갈 수도 있겠는데, 저자분이 혹시 이제 마음이 아프실까? 제가 말을 좀 잘 골라갖고 하면 되겠죠. 자, 내용을 한번 해봅시다. 어, 순환적인 경기 회복만이 문제의 본질은 아니라고 봅니다. 한국 경제가 수십 년간 사용해온 익숙한 성장 모델에서 벗어나 이제는 진짜 경기 체제를 업그레이드하는 상황에 직면했다는 거죠. 잘 모르겠습니다. 어, 저희는 세계의 우등 국가입니다. 뭐랄까요? 얘네 원래 어, 선진국가라고 불리는, 그러니까 세계 주인들이 있죠. 어, 이제 과학이라는 것을 만들어내고, 의학도 만들어내고, 또는 배도 만들어내고, 비행기, 반도체 다 만들어낸 나라들이 있는데, 예, 그 나라들을 뛰어넘는 이제 강력한 산업을 구축을 했습니다. 세계에서 거의 최고 수준의 이제 제조업 국가가 되었습니다. 그래갖고 이 얘기를 하면은 우리가 한 게 뭔가 잘못돼 있고 이제 가짜 성장 모델이 있는가 봅니다. 우리의 익숙한 성장 모델은 뭐죠? 되게 많이 이제 기술 개발을 하고 남들보다 남들이 만드는 것을 더 싸게 만들어내고 더 좋은 기술을 개발하는 것인데, 이것보다 뭔가 다른 혁신적인 뭔가 있는가 봅니다. 혁신적? 혁신경제라. 혁신경제 하는 나라 세상에 미국 빼놓고 또 있는가? 좀 고민해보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어, 뭐 일본 같은 경우에도 기술을 해갖고 저희랑 뭐 삐까삐까한 방법을 가는데, 뭐 걔네가 못됐다 나쁘다 하는 것이 아니고 위대한 나라입니다. 그쪽은 뭐 몇백 년간 해갖고 왔으니까. 업그레이드라 대체 무엇을 업그레이드 할지 사실 이거 이 문구만 받고 모르겠습니다. 뭐 딴 데 떠 있, 있을 수도 있겠죠. 음, 익숙한 것으로부터의 결별이 절실한 시점이다. 잘 모르겠습니다. 가계부채 중심의 성장, 이건 전 세계가 다 똑같습니다. 뭐 아니면 기업부채 중심의 성장이 있을 수 있는데, 어, 중국이 그걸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옛날 아이엠에프 때 기업부채 중심의 성장을 했었고, 어, 일본 같은 경우에는 국가부채 중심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가 전부 다 함께 이제 부채 중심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왜죠? 뭐 설비 투자를 해야 되는데 돈을 벌어갖고 한다? 예, 헛소리입니다. 어, 시스템은 그렇게 안 돼 있죠. 어, 돈을 벌어서 하는 것이 아니고 미래 수익을 땡겨서 또는 이제 대자본을 모아가지고 어, 먼저 설비 투자를 하고 그걸 통해서 그 설비가 새로운 이제 돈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어, 삼성전자 공장을 <clears throat> 돈을 벌어갖고 진다 하면은 한이 없을 것입니다. 근데 돈을 빌려서 어, 전 국민이 다 저축해 놓은 걸 끌어다가 공장을 짓고 그 공장에서 나온 물건을 팔아서 어, 공장을, 아니, 공장, <laughs> 저, 전국민이 저축해 놓은 걸 이제 모아서 삼성전자 공장도 짓고 현대차 공장도 지어가지고 빌려온 거죠. 부채죠. 그 물건을 팔아가지고 그 돈으로 다시 또 빌려온 돈에 대한 이자도 내고 원금도 갚아주고 하면서 경제가 성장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뭐 주식을 발행해갖고 될 수도 있겠고 돈을 빌려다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럼 설비 투자를 많이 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제 경기가 순환할 때 경기 하락 지점에서 기업들이 떼죽음이 납니다. 그게 이제 아이엠에프가 저희 그 극단이었고, 그 후에는 겁이 나가지고 쉽게 투자를 못하죠. 법적으로도 막았습니다. 왜? 떼죽음 날까봐 또. 근데 중국은 한 번도 그런 걸 겪지 않, 겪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도 떼죽음 나는 것을 이제 무릅쓰고 마구마구 투자를 하고 있죠. 그래갖고 저희 보면서 맨날 중국 대놓고 손가락질하지 않겠습니까? 그냥 한번 좀 믿을 만한 이제 가계한테 돈을 빌려줘가지고 집값을 이렇게 밀, 밀어 올려놓은 겁니다. 우리만 그랬나요? 아닙니다. 미국도 그랬고 유럽도 그랬고 걔들도 똑같이 이제 기업한테 돈 빌려줘갖고 설비 투자했다가 떼죽음 나고 나서 가계한테 돈을 못 빌려주니까 기업한 아니 기업한 돈을 못 빌려주니까 가계로 넘어갔고, 이래저래 아무도 돈을 안 빌려 경기 안 좋아지니까 정부가 돈을 빌려서 경기를 띄운 것이 일본입니다. 그럼 뭘 세 개 중에 하나가 누군가 부채를 내야 됩니다. 그럼 다 부채 안 내면 되지 않느냐? 그럼 경기가 죽습니다. 어, 부채 중심의 성장이라고 말할 수 있긴 한데 누군가 돈을 써야지 물건을 만드는 것은 계속해서 기술은 발전하고 있는데, 옛날에 뭐 천 원 들여갖고 물건 하나 만들었다면 지금 천 원 들여갖고 물건을 두 개 만들어야 경쟁에서 이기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누군가 소비를 해야 되고, 소비를 하다 보니까 이제 부채가 늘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토목과 건설 중심의 성장, 건설과 토목 중심의 성장이라고 하는데, 하, 토건족을 되게 증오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가스가 폭발하고, 어, 뭐 건물 무너질 것 같고, 어, 뭐, 어, 석유 저장고 폭발하고, 어, 그래도 토목 중심의 성장이라고 난리 칠 수 있을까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인프라라는 것은 되게 중요한 겁니다. 도로를 깐다고 끝이 아니고 이제 그 안에 있는 관들도 녹이 슬고 도로도 녹이 슬고 다리도 녹이 씁니다. 그래갖고 언젠가는 새로 갈아치워야 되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 또 유럽 같은 경우에 가끔 다리도 무너지고 지나가다가 뭐 건물도 무너지고 그렇게 됩니다. 토건 중심의 성장이 아니고 이건 경제 자체가 이제 뭔가 짓고 만들고 하는 건데, 어, 뭔가 단어가 좀 전 마음에 안 듭니다. 양적인 성장을 넘어 양적인 성장을 좀 피해보자. 아, 취업 안 되는 거 아는데 왜 취업 안 되지 않습니까? 잘 사람 다 취업하고, 어, 어, 행복하게 살려면 일단 취업을 하고 뭔가 이제 기반이 좀 튼튼해져야 되는데 이 양이 양이 필요합니다. 끊임없이 경기 성장을 해야 됩니다. 경기 성장 못하면은 새로 대학생이 나온 사람들이 취업할 자리가 없어집니다. 기득권만 지키자는 건 아닐 거니까 아마 저자분도 제가 지금 생각하는 부분 그건 아닐 것 같긴 한데 양적 성장을 좀 거부한다는 건 좀 이상하네요. 저부가가치 서비스 산업 중심의 내수 경제. 이걸 벗어나려면 방법은 있습니다. 뭐죠? 최저임금 올려서 내수의 저부가치 서비스 산업을 죽이면 됩니다. 그럼 지금 고부가가치로 간다는 건 이제 미국처럼 뭐 손가락 하나 자르면은 이거에 오천만 원 이렇게 하면 뭐 그것도 괜찮긴 한데 그것도 좀 그렇죠. 어, 에휴, 오죽하면은 하겠느냐. 뭐 대기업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서비스업을 통일을 시켜도 효율이 올라갑니다. 그럼 이제 대기업만 돈 번다고 난리 칠 거라 또 그것도 문제. 그러니까 답이 없습니다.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자영업자를 쓸어버리려면은 쓸어버린다. 자영업자를 대행해서 대기업이 들어오면 되는데, 예, 대기업이 들어오면은 또 그것도 문제지 않겠습니까? 중국에만 의존하는 수출. 하, 전 세계가 모두 다 물건을 이제 만들어서 중국에 수출하고, 예, 중국이 그것을 조립해가지고 전 세계가 다시 다 수출을 합니다. 근데 중국에만 의존 안 하면 어디에 의존합니까? <laughs> 독일에 수출할까요? 그것도 아닌 것 같고. 대기업에만 의존하는 성장. 중소기업한테 돈 줘가지고 기술 개발을 할 수도 있겠는데 효율성이 떨어지죠. 일단 우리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옆에 중국하고도 경쟁하고 있고, 뭐 대만하고도 경쟁하고 일본하고도 경쟁하고 미국하고 경쟁하는데 제일 똑똑한 사람들한테 돈을 줘가지고 경쟁을 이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누가 제일 똑똑할까요? 제가 보기엔 미국, 뭐 중국, 일본 애들하고 싸우는데 제일 똑똑한 사람들은 삼성이나 엘지나 현대에 있는 사람들이 똑똑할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한테 돈을 줘야 되지 않을까요? 뭐, 뭐 장단이 있겠죠. 근데 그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특정 한두 산업에 의존하는 성장. 아, 뭐 <laughs> 특정 한두 산업이라도 잘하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는 되게 튼튼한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습니다. 전 세계 저희처럼 국가가 잘하는 나라도 없습니다. 뭐 반도체도 만들고 컴퓨터, 핸드폰도 잘 만듭니다. 저희 배도 잘 만들고 차도 잘 만들고 화학 끝내줍니다. 공작기계도 잘 만들고 포크레인도 잘 만들고 뭐 타이어도 잘 만듭니다. 최첨단은 다 하고 있죠. 그 외에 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뭐 농업 잘해야 되는 것도 좋죠. 근데 뭐 땅이 나빠갖고 안 될 것 같고 쉽지 않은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무슨 얘기 하시는지 뭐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는 것 같은데 저희 잘 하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하신지 저자께서 잘 이해가 안 가네요. 뭐 뒤에 알 수 있으면 알면 좋겠고. 자, 내용을 뒤에 계속 읽어보죠. 무엇보다도 개별 산업 중심의 수평적인 따로따로 성장에서 사 차 산업, 융합산업 중심의 다면적인 성장으로 산업체계를 바꿔야 합니다. 융합산업? 다면적인 성장? 뭔가 단어는 되게 아름답긴 한데 뭘 어쩌자는 건지 딱 나오질 않네요. 이를 지원하는 제도나 정책, 자본시장의 기능이 적인 보강도 필요하다고 보고요. 아마 우버 이런 걸 갖다 아마 내놓으실 것 같은데 우버 됩니까? 우버 하면 뭐가 되죠? 좀 자동, 지금 막 사람이 몸에다 신나 뿌리고 불 지르고 난리가 납니다. 쉬운 문제입니까? 아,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어, 혁신? 음, 혁신경제? 혁신경제를 하고 싶은데 앞에 이미 기존에 먹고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을 혁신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 이제 가죽을 벗겨낸다는 얘기인데 어, 이미 기존에 장사하고 계신, 계신 분들 또는 이제 산업에 종사하고 있는 분들의 가죽을 벗겨내고 이제 그 자리를 저희가 차지하고 새로운 산업이 들어선다는 얘기인데 쉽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융합해서 한다면은 융합해서 그 이익은 누가 가져갈 건지 그것도 좀 해봐야 되고, 아, 뭐 자율주행 자동차 나와봐야 아는 문제입니다. 어, 전기 자동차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전 세계에서 가장 친환경차 많이 파는 나라가 많이 차 많이 파는 회사가 도요타고 이 등이 현대차입니다. 어, 자율주행, 아, 자율주행 기술 구글이 제일 잘하는데 구글하고 지엠 둘이 좀 독보적이고 나머지는 비슷비슷합니다. 어, 대체 뭘 어쩌자는 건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 우버, 뭐 자율주행, 공유 경제 이런 거 얘기하는데 공유 자동차도 하고 있고 공유 자전거도 해보고 뭐 다 해보고 있습니다만 정치적으로 쉽지 않고 현실적으로 돈이 되는가에 대해서 되게 좀 어, 고민이 됩니다. 쉽지 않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시기를 잘못 대응하면 경제는 내수와 수출 동력을 동시에 잃을 수 있답니다. 항상 그래왔습니다. 어, 근데 잘, 지금까지 잘, 지금까지 잘 해왔던 것 같습니다. 비관적으로 보면 낙관적 이분적 문제가 아니다. 성장 흐름상 필연적으로 맞닥뜨린 구조적인 과제를 어떻게 푸느냐 문제죠. 뭔 소린지 잘 모르겠습니다. 앞에 아마 내용을 제가 기억을 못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읽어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제가 이해를 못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어, 구조적으로 저희는 선진국 경제와 거의 비슷합니다. 선진국이 만드는 거 다 만들고 있고요. 선진국은 저희가 물건 납품하고 있어요. 저희 바이오도 합니다. 음, 뭐 걔들이 안 하는 거 뭐 혁신경제 해가지고 아마 무슨 뭐 페이스북이나 구글이나 왜 우리 애플이 없느냐 이렇게 말하고인데 우리 애플에 필적하는 삼성전자가 있고요. 세상에 핸드폰 제대로 만드는 회사는 우리하고 중국밖에 없습니다. 만드는 것 자체가. 그리고 세상에 제대로 팔리는 브랜드는 두 종류죠. 애플하고 삼성이 둘입니다. 화웨이는 짝퉁에 싸구려니까 그거 다 치고. 구조적 과제? 구조적 과제 뭐가 있나 잘 모르겠네요. 산업별로, 국가별로 좀 역사적 맥락 속에서 다 문제가 있는 건데 저희는 그래도 전 세계에서 가장 아마 이걸 잘 대응하는 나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이 정도 규모에서 되게 잘하고 있는 건데요. 한국 경제의 약, 한국 경제의 약점을 강점으로 바꾸고 성능을 개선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새로운 투자 기회를 엿볼 수도 있고 적절한 위험 관리에 대한 아이디어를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말은 좋은데 대체 뭘 어떻게 하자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강점, 약점을 강점으로 어떻게 바꾸죠?
엄청난 이제 엄청난 알앤디 비용을 쏟아붓고 있죠. 거의 세계 일, 이 등 수준입니다. 지디피 대비로. 그러면 그것보다 절대 금액을 늘리자 뭐 이런 생각할 수 있겠는데, 우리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안 쓰고 뭐 연구만 할 수 있는 건 없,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설비를 더 투자를 하자. 그건 물건을 판다는 가정하에서 설치를 하는 건데 안 팔리는 물건 만들려고 공장 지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어, 어, 뭐 노동을 유연화하자. 그러면은 결국에는 어, 뭐랄까, 못 사는 사람 더 못 살게 되고 잘 사는 더 잘, 잘 살게 될 건데 중산층을 파괴하는 거죠. 쉽지 않은 정치적 결단이 필요한 것이고, 어, 뭘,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봐가지고는. 어, 적절한 위험관리, 뭐 말은 다 좋은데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거의 세계에서 최고 수준으로 하고 있는데 왜 이런, 이런 문구가 나왔는지 잘 모르겠네요. 책을 좀 저도 좀 읽어보고서 이야기를 하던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문구가 전혀 이해가 안 갑니다. 어, 다시 원래 원점으로 가보죠. 수평적인 따로따로 사 차 산업에서 뭐 나오는데, 음, 그럼 이런 회사가 뭐 어디 있을까? 지금 상황에서 에스케이밖에 안 보입니다. 에스케이가 최고로 앞서 있고요. 당연히 삼성이 거기 있고요. 이거에 대해서 현대차가 되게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데 되게 어려움에 좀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손 놓고 있는 건 아니고요. 엘지는 어디 있느냐? 엘지가 좀 잘 안 보입니다 지금. 근데 엘지도 안 보인다고 할 수가 없는 게 엘지가 전기차에 지금 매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그럼 뭐예요? 삼성, 삼성, 현대, 엘지, 에스케이 네 개 회사가 다 함께 여기서 어떻게든 해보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 어, 융복합 산업 뭐 네 개 회사가 다 하고 있으니까 어, 네 개 회사 전부 다 네 개 그룹이라고 했죠. 네 개 그룹이 전부 다 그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 융합혁명 하는데 이거 하면 결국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무조건 들어가거든요. 그럼 반도체 하면 누가 나와요? 삼성전자가 무조건 나옵니다. 그럼 결국 사 차 산업혁명에 성공하면은 삼성전자 또 성공합니다. <laughs> 웃긴 얘기인데 예, 결론은 삼성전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뭔가 뻥튀기 해보려고 에스케이가 큰 돈을 질렀고요. 큰 돈을 지른 게 아니고 우리의 회장님께서 열심히 투자를 하고 계십니다. 그분이 한국에 투자 제일 잘하는 거 아시죠? 하고 있으니까 그분도 저 자세히 봐야 되겠고, 엘지도 살아남기 위해서 뭐, 어, 전지 산업에서 정말 사활을 걸고 뛰어가고 있습니다. 전기차에 가기 위해서 전장 산업도 열심히 키우고 있고, 현대차는 여기서 밀리면 죽는다고 난리가 나가 있고, 뭐 어떻게 방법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뭐 그렇게 잘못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세계적으로 열심히 잘 하고 있고 좀 잘 돼가, 잘 돼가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경쟁이 치열하니까 그렇다고 여기서 돈을 벌 수 있겠냐? 전 돈 여기서 못 번다고 생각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누가 이길지 모르고 누가 이길지 모르지, 모르니까 이긴 놈한테 돈 걸어야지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아이티 혁명이 있었습니다. 사실 그 아이티 버블 때 결국 돈 번 건 뭐죠? 결국 돈 번 건 사람들 미치게 하는 아이티 회사죠. 누구죠? 리니지 만든 회사하고 네이버라는 두 개의 회사가 결국 살아남았습니다. 그걸 찾아낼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봅니다. 확률상 별로 안 좋은 거니까 그거에 투자하느니 차라리 살아남았던 화학회사에 투자하는 게 나았고 철강회사에 투자하는 게 나았었습니다. 음, 제 생각에는 globally한 경쟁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엘지화학이라던가 삼성전자라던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또 포스코라던가 이거 뭐 망할 방법이 없습니다. 롯데케미칼이라던가 망할 수가 없습니다. 거의. 그런 쪽에 조금 더 관심 가져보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보시고서 어, 질문 다시 주시면은 그에 대해서 의견 한번 또.